귀엽다.
나 사진 찍고 싶어.
사진 찍고 싶어?
어. 나 가면 돼?
아, 뭐 찍어도 되긴 한데 애기들이 찍는데?
아니야.
애기들 찍는 건데? 괜찮아?
나 애기.
어, 진짜 새로 갔네? 이거 진짜 찍네? 이거 진짜 찍어? 진짜 찍을 거야?
어. 찍어줘.
오, 고구마 인형 있네.
오.
고구마 곰돌 있어.
이거 자기 모자다. 그치?
그렇네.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떡해, 이거.
이거 얼마야?
이거?
어.
아.
얼만데? 봐봐.
오빠 좀 정 떨어졌어.
오, 씨, 95,000원이라고? 뭔데 이거?
아니, 진짜 고구마도 아닌 게.
고구마 냄새나?
아니, 안 나. 냄새도 안 나.
그렇네.
그 냄새 나는 거 있잖아.
디즈니?
어, 디즈니는 냄새 나는데. 붕어빵 냄새도 안 날걸?
근데 귀엽긴 하다. 이거 룽지 사다 주면 좋아하긴 하겠다. 몽클레어.
몽클레어?
자기 요즘 명품 소비에 빠져가지고 몽클레어 사고 싶어 하잖아.
아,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거야, 오빠. 그냥 살려는 건 아니고 그냥 생각만. 그냥 생각만. 살려는 건 아니야. 근데 내가 한 번도 안 입어봐서 한번 어떤 핏인지만 느껴보고 싶다고.
알았어, 가보자.
아, 아싸.
저기 1층에 있겠지?
있지 않을까? 여기 웬만한 것들은 다 있잖아, 여기.
어, 맞아. 웬만한 거 다 있어.
응.
가보자. 갔다가 카페 가자.
좋아. 이야. 광고 아님. <laughs>
어, 신기하긴 해. 근데 499만원?
이야.
비싸네.
내가 하나 사줄까?
어.
응. 할부 한 2년을 할게.
할부 2년?
2년.
보실까요?
네.
이거 접하셨을 때 뭔가 이제 광고로도 분명히 보셨을 것 같은데 좀 보시면서 어떤 게 좀 제일 관심 있으셨어요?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
어, 창 여러 개 띄워놓고.
여러 개 띄워놓고 윈도우로 여러 개 좀 제어하실 수 있는 걸로 한번 볼까요?
어, 네.
그래서 엄지검지로 탭해서 잘하셨어요. 이 과정은 3번 반복될 예정인데 도면이 알아서 조정되기 때문에 천천히 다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야.
오늘 한번 해보자.
빨리 나한테 불만 있는 거 말해. 아, 진짜 솔직히 말해.
이거부터가 나 진짜 화나. 아, 없어. 진짜 없어.
없는데 괜히 내가 그거 하는 거야?
왠 줄 알아?
왜?
오빠가 괜히 찔려서.
아, 찔릴 게 없는데 계속 나는 비전,
그러니까 찔릴 게 없는데 그럼 나한테 왜 그런 심해? 아, 진짜 아니야.
뭔가 나 비전 프로 할 때부터 자기 기분이 안 좋았어. 표정이 느낌이.
아니야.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 옆에 자꾸 눈초리가 자꾸 막 세고 막 착착착착. 알았다. 그 직원이 여자여서 그랬지?
내가 그런 걸로 질투하진 않아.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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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니, 그런 걸로 질투 안 해, 안 해, 안 해. 진짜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정답.
아니라고.
알았어.
진짜. 딱 지금 예쁜.
뭐 사람 꽉 차가지고 지금 그런 거 같은데?
지금 딱 예쁘게 사면 안 돼.
미쳤다. 케이크 엎었어. 내가 잡았어, 심지어.
아니야, 티 안 나. 이거 이렇게 아니야, 망고 올려가지고 잘 하면 돼.
아니, 엎었어. 내가 접시로 잡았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에이, 왜 그래.
아, 냄새 미쳤다.
아니면 이거 일부러 이렇게 흘린 느낌.
망고 냄새 미쳤다.
일부러.
<laughs>
이게 약간 원래 포인트. 원래 좀 한두, 아, 요즘 그렇잖아. 요즘에 이렇게 일부러 한두 개,
뭐 더티 케이크? 더티 케이크.
더티 케이크, 더티 케이크.
오케이.
더티 케이크와 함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나 얼마나 사랑해?
갑자기? <laughs> 엄청 많이 사네.
오, 방금 좋았어. 왠지 알아? 방금 목소리를 깔고 나한테 얘기했거든?
어.
이게 합격. 이게 합격 포인트야.
진실성이 느껴졌어?
본인은 딱 그거 위협성을 알고선 갑자기 딱 진지 느낌으로 바뀐 거죠.
어. 난 몰랐는데 나 방금 시험 봤던 거네. 지금 20분째 이러고 있음. 저희도 광고 좀 주세요. 이렇게 찍어드릴게요.
기가 막힙니다, 지금. 좀 춥다.
어? 아까 덥다며.
응?
좀 살짝 들어갔다 와 그럼.
야, 기가 막힌데?
나도.
아니, 결국에 오빠 한 번 하고 나도 한 번 하라고.
냄새 미쳤다.
그니까 하나 먹고 갈까?
아니야, 아니야. 일단 저녁 맛있게 먹자.
저녁 뭐 먹을 건데?
일단 보고 고추장 삼겹살 먹을 수도 있고.
그게 뭐야? 먹고 싶은 게 있다고?
고추장 삼겹살 먹을 수도 있고.
아, 밖에서 먹고 들어간다고?
그럴 수도 있지.
아,
아, 일단 애플비전 한번 해봐. 진짜 진짜 신세계야.
나는 굳이였거든? 나는 굳이 이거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신세계야. 진짜로. 진짜 달라. 와, 진짜 달라. 재밌을 것 같아?
별로 기대는 안 해.
그래.
자리시면 나비가 고객님 손에 붙습니다.
이렇게요? 맞아요. 이거는 미국의 오리건 해안에서 찍은 파노라마
이야.
가만히 있으면 올 거예요.
사진입니다. 확실히 다르죠. 한 장 또 넘기면 이번엔 또 다른 컨텐츠인데요.
너무 징그러워.
이거는 공간 이 소리가 외부에도 들려요?
오, 만져보고 싶네.
저한테만 들리는 거예요? 영상 보고 나서 또 바로
영상은 여기서 끝나고요. 자, 시간이 조금 남아 있어서 간단하게 하나 더 볼 건데.
이게
어땠어? 애플 비전.
대박, 대박. 안 했으면 후회할 뻔했어.
그 재밌지?
어, 하길 잘했어.
너 어떤 거 같아?
응.
자기 객관적으로?
나?
어.
일단은 이게 조금 더 대중화되면은 다 그냥 이거 끼고 다닐 것 같은데?
어.
이게 아무렇지 않을 것 같아.
그치, 더 얇아지고 가벼워지면.
어. 그리고 약간 더 내가 좀 기억에 담고 싶은 순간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물론 내가 그때 그거를 끼고 있겠지만 나중에 또 계속 되감아 보면은 완전 리얼리티 내가 보고 이렇게 있는데 그냥 완전 가깝고 이렇게 앞으로 확 와가지고 이렇게 <gasps> 이랬어.
추억들을. 어, 맞아. 맞아.
아, 그랬어.
그 화질도 좋고 엄청 좋지.
어, 화질 엄청 좋아. 화질이 무슨 내가 약간 눈이 이만큼이 이렇게 탁 트인 것 같아 뭔가.
그치.
어, 그런 시야였어. 어우 좋아. 아,
자기 그래서 500 주고 살 것 같아?
안 사지. 그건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어, 대중화가 되고 다 사용할 시에
얼마 때면 사? 산다?
150만 원 선까지 내려가지 않을까?
150?
어.
핸드폰인데?
혹시 몰라.
핸드폰이 150인데 지금?
이제 그게 핸드폰이야. 아닌가? 250. 250.
어?
아.
생각해보니까 아, 저거 태블릿 맞아 들고 있었지? 태블릿이랑 같이 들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폰도 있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챙겨야 될 게 많아가지고 주머니가 좀 무거울 수 있을 것 같아.
핸드폰. 그러니까 좀 더 얇아지고 오래가고 가벼워지고 하면은 살만할 것 같아.
그래서 어.
근데 집에서 근데 저거 끼고 누워서 한다 해봐. 진짜 개꿀이야 진짜.
근데 약간 나는 어지러운 것도 있었어.
어.
너무 집중하고 이렇게 막 약간 모니터 보는 느낌?
아, 그래서 그런 거 좀 맞아. 좀 라이트하게 보긴 해야 돼.
응, 그리고
와.
또 무슨 말 하려고 했냐? 아, 무슨 말 하려고 했는데? 무슨?
나는 근데 그것도 저거 진짜 누워서 쓰면 진짜 꿀일 것 같아.
아, 인정.
누워서 그냥 막 거기 까딱까딱 하면서 그냥 뭐 영상 본다?
어.
미쳤어.
일단 몰입감을 더 깊숙이 확 들어가게 해줘.
어. 가자.
좋아. 아, 좋아. 아.